이 다시 팔. 주어진 함수 y는 fx 그래프 중에서 f x는 f x제곱이랑 같아지는 만족하는 그래프를 있는 대로 골라라 이렇게 나왔어. 자, 여기는 한번 봅시다. 어떻게 한번 보냐면, 자, 이제 숫자를 넣어서 보자는 얘기죠. 기역이 맞지 않으려면 기역은 이렇게 보면 돼. x에다가 이분의 삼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f 이분의 삼은 f 사분의 구랑 같아야 되는데, 자, 이분의 삼이 여기 있어. 그쵸? 이게 이분의 삼이야. 그러면은 사분의 구는 어디 있겠어? 사분의 구는 여기 있겠죠. 그쵸? 제곱. 이 y값이 같냐는 거야. 다르죠? 어, 틀렸다. 니은 볼게요. 니은. 니은도 보면 니은은 음, 지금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음, 기울기가 주어졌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있는 값 한번 집어넣어보자. 자, 이분의 일, 일을 넣어보자는 거야. f 이분의 일은 f 사분의 일이랑 같냐? 이건 틀렸고. 같냐? 그럼 이분의 일이 어디 있겠어? 이분의 일은 여기 있는데 사분의 일은 여기 있겠죠. 이거에 대한 y값 어때? 같냐? 다르다. 틀렸다. 안 된다. 자, 그 다음 디귿 볼게요. 디귿. 디귿은 이제 우리가 x의 범위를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 이거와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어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랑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이 사이에 아무 있는 값이나 뭐, 뭐 이를 집어넣으면 이의 제곱은 몇이야? 사가 되죠? y값 똑같죠? 마이너스 이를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이를 넣어봐. 그럼 사는 어때? 어, 똑같죠? 이 값이 똑같지. 이 사이에 있는 뭐 이분의 일 집어넣어도 사분의 일 똑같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일 뭐 똑같죠? 그래서 디귿만 참이 되겠다. 그렇죠? 요 사이에 있는 이 x가 일보다 클 때는 어, y는 마인 여기가 뭐 값이 없네요. a라고 마이너스 a라고 하고 요거 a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a, 여기는 a, 뭐 일정한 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디귿은 맞다. 답은 이 번.